안녕하세요. 금일 전달드릴 뉴스는 유럽의 천연가스 시장이 불안하다는 것입니다. 유럽의 천연가스 가격은 지난 시월까지 안정세를 찾는 듯 하였으나 십일월을 접어들면서 천연가스 가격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유럽의 천연가스 가격은 여러 요인에 의하여 불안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불안 요인을 구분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치적인 요인에 의한 천연가스 가격의 불안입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을 준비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시장은 불안을 거듭하고 있으며, 미국과 유럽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이 임박한 상황에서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제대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 유럽은 수입하는 천연가스의 사십 퍼센트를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유럽의 대응이 나올 시 러시아는 천연가스 공급을 차단하면서 유럽을 블랙아웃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유럽 정치가들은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긴장과 더불어 독일로 공급되는 노드스트림 이의 독일의 승인 지연에 대한 러시아의 정치적 압박용으로 가스 공급을 억제하고 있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야말에서 생산되는 가스의 공급 흐름이 서쪽 유럽이 아닌 동쪽 러시아로 전환하면서 유럽의 가스 가격이 사상 최고치인 메가와트 아워 당 백팔십일 유로를 기록했습니다. 러시아 국영가스 회사인 가즈프롬은 추운 날씨와 높은 수요로 인하여 천연가스 공급이 러시아로 전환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의 정치적인 해결이 없는 한 이번 겨울은 유럽 전역에 큰 고통을 안겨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천연가스 이외의 에너지 공급원의 문제 상황입니다. 프랑스의 경우는 프랑스 전체 원자력 생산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원자로 네 개에 대하여 안전의 이유로 가동이 중단된 이후 전력 공급에 차질을 빚고 있는 것입니다. 독일의 경우는 친환경 에너지원인 풍력발전의 생산량이 천오백 메가와트 미만으로 내려가면서 전력 공급에 차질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독일은 풍력발전 저조와 온도가 낮은 겨울 날씨로 에너지 수요는 증가하여 에너지 가격은 역대 최고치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유럽의 에너지 공급의 여러 문제로 유럽의 천연가스 대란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아닌 다른 공급처를 찾는 국가가 증가하면서 액화 천연가스의 스팟 시장에서 엘엔지를 운반하는 선박들이 아시아가 아닌 가격 프리미엄이 있는 유럽으로 경로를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물 시장의 많은 물량이 아시아가 아닌 유럽으로 이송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천연가스 시장입니다. 아시아의 겨울철 수요는 견고하기 때문에 최근에 아시아 천연가스 가격은 동반 상승하여 엠엠비티유당 사십구 달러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은 지난 칠월 엠엠비티유 당 십이 달러 선의 가격과 비교하여 네 배 이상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엘엔지 운반선을 건조할 수 있는 조선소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엘엔지 수요 증가에 대한 대응 방안으로 많은 선사들이 엘엔지 운반선 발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과 아시아의 엘엔지 수요를 충족하기 위하여 엘엔지 운반선을 추가 건조하는 것에 건조 규모의 제한으로 신규 선박 건조에 한계가 있습니다. 시장의 상황이 엘엔지 운반선의 수요를 장기적으로 밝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엘엔지 운반선 건조를 하는 조선소에는 희망적인 시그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년에도 많은 선사들이 향후 엘엔지에 대한 수요 전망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신규 선박 발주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의 선별 수주로 한국조선소는 이익 극대화에 최선을 다하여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